덥석덥석 물어뜯어 가부티라 탕탕 마구싸라 파라사건 우당탕탕 몸을 날려 스테고지 확확 베는 거야 작토를 드르르르 들이뚫어 드릴 캐라 우르르르 천둥이 쳐 프테라고도 이름만 불러도 오, 누구나 춤추고 싶어질 걸 너도 나도 다 댄스! 공룡이 신나게 댄스 댄스 댄스. 덕석덕석 탕탕 우리 무쳐. 공룡과 즐겁게 댄스 댄스 댄스. 탕탕 덕석덕석 노래에 묻혀 다 함께 삼바 모두 모여라 다이노포스.
공룡? 강대성 다이노 파워레인저가 위험하다.
가자, 바스타즈!
역대 다이노 파워레인저들이 총출동하는 엄청난 영화가 시작된다.
우리들은 다이노 헌터다.
파워레인저 다이노포스 최고의 전투!
네 친구의 힘을 믿어.
나도 너희 고버스터즈를 믿고 있어.
Ready
Go! 극장판 파워레인저 다이노포스 대 고버스터즈 공룡 대결전. 안녕 영원한 친구여. 가면 받고 레드 다이노로 브레이브인!
공룡 합체!
티라노킹!
완성! 티라노킹! 야수신! 썬더 메가존!
예상이 맞았어! 다이노 호프의 힘으로 다른 티라노들도 변신했어! 선배님들 갑시다!
오케이! 라이덴 공룡 합체! 완성! 라이덴 티라노킹! 브레이브 인!
개불투!
우와! 가자, 강대성.
그래! 하하, 좋았어!
완성! 그레이트 라이덴 티라노 킹!
공룡? 강대성 다이노 파워레인저가 위험하다.
가자, 바스타즈!
역대 다이노 파워레인저들이 총출동하는 엄청난 영화가 시작된다.
우리들은 다이노 헌터다.
파워레인저 다이노포스 최고의 전투!
네 친구의 힘을 믿어.
나도 너희 고버스터즈를 믿고 있어.
Ready go!
극장판 파워레인저 다이노포스 대 고버스터즈 공룡 대결전. 안녕, 영원한 친구여. 가면받고 레드 다이노로 브레이브인!
공룡? 강대성 다이노 파워레인저가 위험하다.
역대 다이노 파워레인저들이 총출동하는 엄청난 영화가 시작된다.
가자, 바스타즈!
선배 다이노 파워레인저들의 습격, 그리고 거대한 암흑의 힘 앞에 파워레인저 사상 최대의 위기가 찾아온다.
우리들은 다이노 헌터다. 공룡들을 전멸시켜주.
우주대 공룡인가?
우주 대공룡?
선배님들 갑시다!
공룡 파워가 폭발한다.
갑시다!
파워레인저 다이노포스 최고의 전투!
네 친구의 힘을 믿어.
나도 너희 고버스터즈를 믿고 있어.
모든 다이노 파워레인저의 고버스터즈까지 만날 수 있는 꿈같은 영화.
날 뛰어주마!
Ready
극장판 파워레인저 다이노포스 대 고버스터즈 공룡 대결전. 안녕, 영원한 친구여.
고마워 공룡들아. 그리고 안녕, 영원한 친구여.
10월 대개봉. 가면받고 레드 다이노로 브레이브인!